네, 안녕하십니까. 참, 이번 주 한 주에 좀 가장 큰 이슈 하나가 그 웨스팅하우스 체코 원전 문제 가지고 이게 굴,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웨스, 웨스팅하우스라면 그 뭔 하우스처럼 맥주집이 생각나는데, <laughs> 예, 예.
예. <laughs> 그래서 지금 뭐 굴욕 계약이냐 아니냐, 어, 이게 뭐 오십 년 장기 계약에다가 매번 원전 수출할 때마다 뭐 일조 이상씩 줘야 되고 로열티의 적정성, 또 뭐 원천 기술, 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어서 그 부분 좀 자세히 좀 살펴보셨다면서요.
하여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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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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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그냥 객관적으로 한번 객관적인 이야기만 그냥 할게요.
예, 예. 예, 예. 예, 예.
어떤 해석이라든가, 그 다음에 뭐 저기 어떤 편견을 넣지 않고 이렇다 하는 이야기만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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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가장 그 논점의 중, 그 논란의 중심이 되는 얘기가 어떤 게 있습니까?
일단 굴욕 계약이냐 아니냐.
예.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하고의 오십 년, 오십 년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가 이제 뭐냐면 오십 년 동안 직접 재산권으로서 이제 지급을 해야 된다는 거죠.
예. 예. 로열티하고 또 뭐 그 자재, 뭐 납품, 뭐 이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 것 같던데.
예, 예. 예, 오, 그러니까 뭐 일단은 뭐 일단은 뭐 로열티죠.
예, 예. 예.
로열티 계약하고 용역 계약 오십 년간 지속이고, 여기에는 뭐가 있냐면 어, 원전 일기 수출 시에 육 점 육천오백억 달러, 그러니까 육 점 오억 달러, 약 구천억 원, 그러니까 일조를 줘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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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여기 이 사람, 그러니까 웨스, 웨스팅하우스는, 그죠? 그냥 한국이 수주를 해서 따와서 만약에 한, 한 개를 지었다 그러면 일조씩 버는 거예요.
가, 가만히 앉아서.
어, 가만히 앉아서.
근데 원래 그 보면은 예전에 한번 제 기억 속에는 청문회인가 이렇게 나와서 보면은 한수원, 한국수력원자력 사장이 이 계약 문제가 원래 작년부터 좀 불거졌을 때 이게 뭐 저가 수주 문제는 일단 둘째 치고 원천 기술 문제가 웨스팅하우스하고 분명히 문제가 돼도 될 건데 그때 제 기억 속에 국회의원들이 분명히 물어봤거든요.
음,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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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네.
이게 국내 국산 기술이 맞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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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웨스팅하우스의 기술이냐? 원천 기술이 누구한테 있냐 했을 때 분명히 한수원 사장이 원천 기술은 우리나라 국산 기술이다.
음, 음,
그 웨스팅하우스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네네.
근데 이번에는 말이 다시 바뀌었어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그건 차치하고 오, 오늘은 이제 이거만 보도록 하죠.
예. 예.
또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예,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수출을 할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단독으로 수주를 할 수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수출할 때. 예, 예.
근데 이제 대부분 원전을 짓는 나라들이 있어요.
그렇죠.
아프리카가 짓지 않- 않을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어디하고 짓냐면 북미, 체코 제외하고 이유, 영국, 일본, 우크라이나, 자, 이런데 대부분이 이제 이런데 일본은 또 우리나라하고는 빼죠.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러면 우크라이나 있고 뭐 이런 데 영국 이런 데 있어요.
예. 예.
이런 데는 안 돼요.
아, 계약 자체를 할 수가 없다.
웨스팅하우스의 허락을 받아야 돼요.
아, 허락을 맡아야 돼요?
예, 허락을 맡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웨스팅하우스가 거기에 하지 마라 했는데 너 왜 거기 영업활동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가 어디 나라를 수출하고 싶고 그 나라가 우리나라의 원전을 우리나라한테 맡기고 싶어도 웨스팅하우스가 하지 마 그럼 못 하는 거네요.
음, 음, 그렇죠.
야, 이거는 좀 문제가 좀 있는 것 같은데.
북미하고 체코만 제외되는데 북미에다가 우리나라가 원전 지을 일이 있습니까?
예. 뭐 현실적으로는 뭐 없죠.
어, 없지요.
예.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중동 외에는 짓지 마라 이건데, 예, 중동이 그렇게 크게 뭐 이렇게 짓거나 막 그렇게 큰 그 시장은 아니에요.
예. 아. 그렇죠. 뭐 바라카 원전이 있긴 했지만은 뭐 그렇죠.
예, 예, 예.
시장성으로 놓고 보면 큰 시장은 아니라고 보는 게 맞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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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런 부분이 있었네요.
그, 네네네. 그다음, 그 다음에 이제 한국 기업이 독자 개발한 게 있어요.
또 다른 부분이 또 뭐가 있을까요? 예.
소형 모듈 원전이라는 게 있습니다.
아, 그렇죠.
에스엠알.
에스엠알이라고 하죠. 예.
요것을, 그러니까 우리가 원, 기, 저기 우리 거니까 독자적으로 뭘 해야 된다.
예. 그렇죠.
안 됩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여, 여기에 웨스팅하우스의 기술력이 들어가 있다. 얘도 직접 로열티를 줘야 된다. 뭐 기술 이런 거 있습니다.
아니 에스엠알 같은 경우는 한국도 상당히 어느 정도 독자적인 기술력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아닙니다. 웨스팅하우스의 기술 그 검증을 통과를 해야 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기술을 갖고 있음에도 그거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웨스팅하우스의 통제를 받아야 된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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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습니다.
야, 이거는 좀 상당히 기술 강국으로 가야 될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요.
소위, 음, 자, 소위 말해서 우리나라는 에이피알 천사백이라는 게 있어요.
예. 예, 예.
에이피알 천사백이라는 게 뭐냐면 그 진보적 뭐 저기 저기 그러니까 발전된 뭐 저기 전력 뭐 그러니까 뭐 원전 기술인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거 이
아, 영어로는 Advanced Power Re, 아, Reactor 이렇게 돼 있군요.
리, Reactor 천사백이라고 돼서 요게 이제 한국형 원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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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반으로 해가지고 형성시켰는데 높은 안전성 뭐 이제 한국 내 건설도 하고 막 이게 이제 이제 건설 수명도 육십 년이고 막 이런다는 거예요.
예. 예. 음, 예.
자, 그런데 <laughs> 문제는 뭐냐면 요것도 아마 그 웨스팅하우스 이거 검증을 받아야 될 겁니다. 아마 여기에 기술력이 원천 기술은 우리 거 아니냐.
야,
야, 원천 기술은 우리 걸로 지금 해가지고 너희들이 개발시켰으니 원천 기술은 우리 거 아니냐. 지금 이렇게 들어간 거다. 그러면은 모든 거에 대해서 다 무릎을 꿇었다. 이게 뭐 불평등 조약 아니냐. 오십 년 동안 너에게 아니냐.
그렇죠. 누가 보면 완전히 뭐 옛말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이렇게 이제 보는 거죠.
뭐 재주는 고물이고 왕, 돈은 왕서방이 벌어간다는 것처럼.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원전 수출이나 소형 모- 원자로 개발이나 이런 부분들에 관련해서는 우리나라는 이제 거기에 대해서 그 발전 가능성은 사실은 없다. 이렇게 보는 게 또 타당하겠네요.
뭐 아니 뭐 이제 로열티를 지급하고 하면 되겠죠. 웨스팅하우스에 이제 허락을 받, 받고 예, 예, 돈도 주고
그러니까 허락을 받고 돈도 주고 우리나라 남는 게 뭐가 있습니까? <laughs>
그러면 이제 생산 이제 단가를 높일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이제 이제 뭐냐면 이제 원가에서 이제 경쟁력, 예, 가격 경쟁력, 예, 예, 예,
그, 그렇죠. 다른 나라들과 분명히 원전 수주 계약을 할 때 이번에 체코도 뭐 저가 수주냐 이런 논란도 있었지만은 뭐 프랑스도 사실 원전 수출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나선 나라인데 가격 경쟁력 면에서는 야, 이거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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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번에 이제 놓고 이제 갑론을박을 하는데 이제 이제 이쪽에서는 이제 반대쪽에서는 이제 국민의힘 쪽에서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이제 자세히 보지는 않았지만 어차피 지식재산권이라는 것은 원전뿐만 아니라 뭐 어디에도 다 지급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러면은 이번에 우리가 이걸 우리가 웨스팅하우스를 얻고 다른 데 또 진출할 수 있는 거 아니냐 뭐 이런 논리를 펴는 것 같아요. 그것은 이제 각자 판단을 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
근데 저는 그 지적재산권 부분도 한번 따져봐야 원래 뭐 소송도 하고 했다가 결국은 한국에 다시 물러섰다 이런 소식도 있었거든요.
음. 네. 네. 그, 그러면 이제 웨스팅하우스라는 회사를 알아보는 게 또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웨스팅하우스가 글로벌 원전 기술의 이제 원조격인 회사인데 사실은 파산 위기까지 갔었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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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그런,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파산 위기까지 갔었고, 어, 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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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 하기, 하지만 이게 나중에 어디가 또 이렇게 인수를 하면서 문제는 뭐냐면 이 기술, 그 원조 기술들은 다 웨스팅하우스가 거의 보유를 하고 있어요. 아까도 말했지만 한국의 에이피알 천사백까지 원천 기술은 웨스팅하우스 거다. 지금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리고 최근 또 정보에 의하면은 웨스팅하우스의 대주주 중에 두 번째 회사가 최근에 주가가 육십오 퍼센트인가 급등했다는 소리가 있더라고요.
네. 음. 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일각에서는 또 그런 의문도 제기하더라고요.
음.
뭐 삼부토건 그런 것처럼 하도 뭐 주가 조작이 많이 일어나니까 일부러 어떻게 보면 웨스팅하우스에게 굴욕적인 계약을 해주고 또 주식가로 해서 또 이득을 보려고 했던 그런 세력도 있었다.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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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는, 저는 이 부분이 참 이상했던 게 이런 거예요.
그런 소문도 좀 있습니다. 예.
이천십칠 년도에 이게 파산 위기에 걸리지 않습니까?
예. 예.
그때 당시에 그러면 왜 안 사요? 이 회사를 사버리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뭐 이 회사가 뭐, 뭐, 뭐 수천조가 되는 것도 아니고. 그게 그때 이천십칠 년도에 얘가 파산했을 때 누가 샀냐면 도시바가 샀어요.
아.
<laughs> 도시바가 샀다가 뭐 수익 그게 없으니까 결국은 다시 미국 아마 캐나다계 회사로 넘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때 그 일본 후쿠시마 사태 이후에 원전에 대한 안전성 문제가 대두되면서 이제 원전의 가능성이 약해지고 신재생 에너지 쪽으로 어 많이 이제 세, 글로벌 흐름이 예, 가던 추 사이에서
그렇죠. 음, 그렇죠. 예, 예. 그러, 그런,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지금 웨스팅하우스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부분도 좀 문제가 있, 지만 이제 우리나라, 우리나라가 사실은 지금 친환경, 세계적으로 이제 재생에너지로 에너지를 지금 전환시키려고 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세계적으로 이제 알이백이라든가 뭐 이런 거 있기 때문에 전환시키려고 하는 거에 몸부림에 이제 원자력 그 원전 마피아라고 합니까?
예.
하여튼 거기에 있는 학생들도 있고 이 기술, 우리나라 기술도 좋으니 자, 이 애들을 먹고 살, 어, 어차피 이쪽 산업도 이제 부흥을 시켜서 어찌됐든 활성화를 시켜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제 우리나라에다가는 짓지 말고 외국에다 지어라. 이렇게 했으면 중장기적으로 여기도 한번 기술이 웨스트 포인트에 있었으면 국가적으로 여기를 인수를 해서 갖고 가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그렇죠. 뭐 그렇죠, 그렇죠.
이제 이런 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데 이런 건 또 생각을 안 했었단 말이죠.
음,
그래서 그의 이변에 있는 건 어떤 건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웨스팅하우스가 말이 말이 나와서 그냥 객관적으로 이런 이러한 게 있다.
예, 예. 한번 또 그 뒷부분도 또 한번 그 노출되는 게 있으면은 한번 더 자세히 한번 따져보는 시간 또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네.
네.